자, 여러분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자, 스킬 레벨 X 일 단계. 에스알 톡에도 혹시 행속성인가요, 이름님? 아, 며칠 쉬어서 노란색 없는 겁니다. 맞는 말이지. 어, 맞는 말이지. 처 맞는 말? <laughs> 공격 집중시킨다. 자, 그냥 평타로 갑니다. 평타. 어, 이만 이천이면은 어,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버프 쓰고. 아니야, 그냥 평타. 얘는 평타 때리고 체술 쓰고. 아니야, 맞는 말이지. 내가 열심히 안 해가지고 노란색이 없는 거지. 어, 데미지 괜찮다. 어, 어, 데미지 괜찮네. 죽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개빡치네 진짜. 세 번 연속 한 명만 때리는 게 말이 되냐? 아니 아니야, 에이더블유 이거 랜덤이에요, 랜덤. 어, 몇 번 했는데 랜덤입니다. 자, 버프 없이 일단 먼저 첫타 때리고, 자, 버프 여기 쓰고, 자, 두 번째부터 버프 쓸 거예요. 자, 한번 때리고. 오케이, 크리티컬 나이스. 이거지. 야, 이거 운 좋게 크리티컬 떠서 깨겠는데? 바로? 다섯 번. 제발 죽여라. 부탁한다. 오케이. 자, 죽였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승부를 봐야 되는 거죠. 아, 근데 궁극기가, 아, 버프 없다.
자, 가자, 제발. 가자. 제발. 가자. 죽여라. 도리야. 허. 오? 아, 이십오만? 고작? 오십일만 육천 너무 약한데?
術式判定。
아, 오케이. 야, 끝낼 수 있다. 끝낼 수 있다, 여러분들. 때리자. 때리자. 오케이. 끝났다. 자, 여러분들. 자, 익스원 삼별 조합. 딱 나왔죠? 요겁니다, 여러분들. 익스원 삼별.